여러분들이 좀 그 인과응보, 인과연기를 통한 십선업 생활, 그것이 재가불자들한테 필요한 생활에 도움이 되는 가르침이에요. 반복해서 얘기를 하고 반복해서 얘기를 하고 있지만 왜 반복하냐면 그 길이 가장 에, 올바른 길이고 가장 확실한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다른 그 불교 수행의 다른 방법론들은 예, 출가한 수행자들한테 해당하는 내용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또 기도? 예, 기도는 교회에서도 할 수 있고 성당에서도 할 수 있어요. 기도는 신앙이거든요. 불교는 신앙이기 전에 예, 세상의 이치, 원리를 가르쳐 줘서 스스로 자기 인생을 스스로 만들어가라는 가르침이에요. 그런데 둘 중에 하나에 보면은 선불교, 참선불교 아니면 기도불교. 기도불교는 맹신에 가까운 그런 기도불교로 흐름을 타고 있고, 또 참선불교, 선불교, 뭐 명상불교, 허무맹랑한 참나를 찾기를 찾는다든가, 참선할 때는 편안한데 실생활의 문제에서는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출가자한테나 그 도움이 되는 그런 불교가 두 가지가 너무나 뿌리 깊게 자리가 잡혀 있어가지고 제가 소개하고 있는 부처님의 가르침인 업, 인과응보, 인과연기, 그리고 십선업, 그리고 나아가 팔정도, 이 부분은 별로 호소력이 없는 것 같아요. 복 짓고 살아보세요. 예, 복 짓고 살면 압니다. 예, 필요할 때 예, 재물이 필요하면 재물이 오고, 어떤 사물이 필요하면 사물이 오고, 음식이 필요하면 음식이 와요. 사람들은 음, 나 외 다른 존재의 목숨을 취하면서 강탈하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항상 불안 속에서 살아요. 그게 본능에 가깝게 돼 있어요. 본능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항상 불안하니까 축적을 하려고 하죠. 또 농경사회가 되면서 더더욱 축적에 익숙해 있죠. 예, 창고에 예, 재물을 축적을 해놔야 안심을 하는 그런 본능이 만들어져 버려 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이 가만히 세상의 이치 원리를 관찰해 보니까 축적한 것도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걸 보신 거예요. 다 자신의 업, 행한, 행위로 한 거, 말로 한 거, 생각으로 한 그 업으로, 업의 인과응보로 현상이 일어나고 축적 아무리 해놔봤자 소용이 없다라는 거. 올바른 업, 그러니까 인과응보적으로 봤을 때 올바른 선업의 행위, 선업의 말, 선업이 되는 생각, 이것이 진정한 창고라는 것이죠. 근데 그거를 아무리 외쳐도 그놈은 참선인가 명상 또는 뭐 참나, 불성, 그거 아니면은 뭐 기도. 기도라는 게 뭡니까? 철저한 이기주의적 사고에서 나오는 게 기도예요. 가만히 살펴보면 진짜 엄청난 이기주의적 입장에서 하는 게 기도예요. 나 좀 잘 되게 해주세요. 자기 자신이 한 것도 없으면서 잘 되게 해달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걸 가르쳐 준 게 아니에요. 부처님은 네가 한 행위, 예, 말, 생각에 의해서 너의 운명이 만들어진다. 너의 재물이 들어왔다 나갔다가 모아졌다가 없어졌다가 재물이 많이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생기지 않다가 또 즐거운 일이 있다가 슬픈 일이 있고 기쁜 일이 있다가 고통스러운 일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해주신 거예요. 세상의 원리를. 그거를 아무리 아무리 얘기를 해도 예, 받아들여지기가 어려운 내용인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오히려 화두참선하는 것보다 더 쉬운 내용이고 기도하는 것보다 내 집에서 내가 살면서 나에게 행복과 자유를 주는 행위와 시, 말과 생각을 하면 되잖아요. 오히려 어떤 한 특정한 장소에 가서 뭐 철야정진 백팔 배, 뭐 삼천 배 하는 것보다 훨씬 낫지 않아요? 내가 이 살고 있는 내 집, 내 환경, 내 주변에서 예, 선업 생활을 하는 것이 훨씬 쉽잖아요. 그거를, 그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이다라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게 그렇게 와닿지가 않는 것인지. 워낙 그 오랜 시간 뿌리가 박혀 있어서 그 고정관념을 벗어나기는 사실 힘들어요. 깨기가 힘들죠. 그리고 뭐 기라성 같은 유명한 분들이 예, 견성성불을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예, 힘들긴 하죠. 그런데 아무리 관찰을 하고 통찰을 해봐도 교리를 요리 살펴보고 저리 살펴보고 보면 결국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자유와 행복의 길은 예, 업을 통찰하고 인과응보를 통찰하고 인과연기를 통찰하고 그게 통찰한 것을 바탕으로 십선업, 생활 속에서 십선업 생활을 하고 생활 속에서 팔정도 수행을 하라는 거. 수행 자체가 사실은 생활이죠. 나아가 대승불교가 만들어지면서 육바라밀이 대두가 됐죠. 어, 보살도를 행하는 것이죠. 무아인 존재, 무아를 내가 알았어. 내가 무아가 됐어. 그럼 무아가 할 것이 뭐 있겠습니까? 재밌는 것이 하나도 없어져 버렸는데 무아가 무슨 재미, 낙이 있겠어요? 할 것이라고는 보살도죠. 그래요, 여러분들 생활 속에서 이런저런 대화 속에서 예, 사실은 부처님의 가르침인 진리가 있습니다. 뭐 특별하게 별도로 만들어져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삶의 모습에서, 이 세상의 이치에서 진리를 발견하여 우리에게 알려준 것이기 때문에 우리 삶 속에 진리가 있습니다. 어떤 폼을 잡아야만 진리가 되는 건 아니에요. 또 어떤 폼을 잡고 특별한 의식을 치러야만이 기도가 되고 수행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복 지으세요. 예, 복을 달라고 비는 기도에 빠지지 마시고 예, 복 짓는 삶을 사세요. 스스로 자기 자신의 인생을 만드는, 자유롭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드는 복을 짓는 삶을 사시면 됩니다. 그러시다 보면 어느새 여러분 스스로 본인도 모르게 팔정도를 수행하는 삶 속의 수행자, 생활 속의 수행자가 되어 있으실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반야지혜가 드러나서 결국 해탈하실 거 아닙니까? 해탈하면은 윤회로부터 벗어날 수 있게 되니까 자유를 얻는 것이죠. 예.